참부모님 말씀. 형제가 왜 필요하냐? 남자는 여동생이나 누나를 보면서 우리 엄마가 저렇게 자랐구나 하며 알게 됩니다. 엄마가 자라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또 여자는 오빠나 남동생을 보면서 아버지가 저렇게 자랐구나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형제애입니다. 그렇게 자라서 하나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형제를 사랑해야 됩니다.
종행을 중심 삼고 연결되는 것이 형제입니다. 아담 해와를 동서라고 하면 하나님과 아담 해와는 종적입니다. 동서는 평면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면 기준이 필요하고 전후, 즉 입체 기준이 필요합니다. 가정애를 초월하여 확대될 수 있는 것은 형제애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있어야 구형이 벌어집니다. 구형이 이루어질 수 있는 이상이 되기까지는 남자의 최고 소원의 기준, 여자의 최고 소원의 기준이 하나님의 심정권 내에서 창조할 때 바라던 소원입니다. 즉 사랑의 실체입니다. 아들, 딸의 실체라는 것입니다. 천하를 이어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대신 사랑을 이어받을 수 있는 아들, 딸이라는 것입니다. 그 아들, 딸이 형제 인연을 자랍니다. 형제로 자라서 올라가는 것입니다. 자라서 올라갈 때 아들, 딸은 아버지, 어머니를 찾아가고 아버지, 어머니는 아들, 딸을 찾아가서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만나서 완성되는데 이것은 상대적 이념입니다.
남자는 생명의 주체, 생명의 씨인데 여자가 이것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자와 여자를 동쪽과 서쪽으로 표시하는 것입니다. 동쪽에서 태양이 올라오면 서쪽에서 표시하는 것입니다. 동쪽에서 태양이 올라오면 서쪽에서 태양을 받습니다. 축이 있고 동서가 있으면 이것은 넷밖에 안 됩니다. 상하와 동서는 십자는 되지만 원형은 안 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형제입니다. 그 형제를 통해서 국민이 형성되고 인류가 형성됩니다. 그러니까 원형을 만드는 것이 형제입니다. 형제가 확장되어서 국민이 되고 세계가 됩니다. 그래서 형제애는 세계애와 통합니다. 많은 형제들이 자라는 가정은 이상적인 천국, 지상천국과 천상천국을 만드는 모델과 같은 것입니다.